얼굴이 잘생겨도 키가 작으면 힘든 일들.
대마도는 일본 땅, 독도는 우리 땅, 내 키는 짜리몽땅!
1단계,
얼마 전에 머리하러 미용실에 가니까 의자 좀 올릴게요. 그만 좀 올려라! 무섭다, 무서워! 무서워!
2단계,
형, 경환이 형 키 몇인데?
71. 창원 병무청에서 70.3이었어.
봐봐. 야, 나는 종합검진했는데 69가 나왔어, 정확.
양말 벗어, 양말.
자, 그럼 경환이 형 먼저.
아니야, 양말 양말 벗어.
아, 양말 너무 너무 벗어. 뭐야, 왜?
양말을 벗는 순간 실리콘 깔창,
어쩐지 크더라, 네가.
형, 다시 서봐요, 그럼.
깔창 빼고 4cm 삭제.
아니, 말도 안 돼요.
3단계,
야, 나폴레옹이 그런 얘기를 했어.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땅에서 잰 키는 내가 제일 작지만 하늘에서 잰 키는 내가 제일 크다. 누가 그렇게 재요?
그래도 잘생겼죠?